도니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 나는 왜 이렇게 감정이 복잡할까? 기분이 오락가락하고 누가 한마디만 해도 마음이 요동쳐. 이게 나만 그런 건 아닐 텐데.
맞아, 등대. 그 감정들 다 이유가 있어. 우리가 태어나서 자라는 동안 부모님, 학교, 친구들, 사회로부터 받은 영향들이 우리 마음속에 차곡차곡 쌓여서 인격을 만들고 그게 다시 성격이 돼.
그러니까 지금의 나도 과거의 영향들이 만든 결과라는 거지?
그렇지. 그동안 너를 지키기 위해 만들어온 방어기제, 습관, 생각들이 지금의 너를 움직이는 거야. 근데 문제는 그게 진짜 나라고 믿고 살아간다는 거야.
아, 그래서 내 감정이 내가 아니라 과거의 기억이나 반응일 수도 있다는 거네?
바로 그거야. 우리가 감정에 휩쓸릴 땐 보통 지금 이 순간에 있는 게 아니라 과거에 저장된 패턴이 작동하는 거야. 마치 자동 프로그램처럼.
근데 도니, 우리 모두 그런 감정을 안고 살아가는 거라면 그걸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우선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인정해줘야 해. 아, 내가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는구나. 이렇게 제3자처럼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는 거야.
그게 말로는 쉽지만 잘 안 돼. 감정이 올라올 땐 정신이 없거든.
그럴 때일수록 잠깐 멈춰서 지켜보는 나를 떠올려봐. 나는 지금 이 감정을 느끼고 있는 나를 바라보고 있어. 그걸 할 수 있을 때 너의 혼이 깨어나는 거야.
혼이 깨어난다. 뭔가 멋진데?
멋지기도 하지. 혼은 너의 중심이자 네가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야. 감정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감정을 느끼면서도 선택할 수 있는 힘이 혼에게 있거든.
내 감정은 흐르고 나는 그걸 바라보는 존재. 그래서 우리가 혼을 알고 다스리는 게 중요하구나.
맞아. 우리는 모두 이원성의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어. 빛과 어둠, 좋고 나쁨, 남자와 여자처럼 대립하는 게 자연스러운 세상이지만 그 사이에서 중심을 잡는 법을 배우는 게 삶의 여정이야.
그 중심이 바로 혼이구나.
응. 그리고 그 혼은 언제나 신성과 연결되어 있어. 우리가 올라오는 감정을 관찰하고 선택하고 성장하는 이유는 결국 하나됨을 향해 나아가기 위해서야.
도니 이야기 듣다 보니 내 안의 감정도 결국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길이었구나 싶다.
그걸 느낀 것만으로도 너는 한 걸음 더 성장한 거야. 이제 혼의 눈으로 세상을 보기 시작했으니까. 오늘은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보려고 해. 다음 주제는 생각과 자아, 자유의지란 뭘까? 야, 많은 기대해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